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개받은 길리어드 사이언스 코리아의 바이러스 질환 사업부 부사장 권선희입니다. 봄 기온이 완연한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2025년 길리어드 간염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뵙고 인사 나누게 돼서 너무 반갑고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아카데미의 주제는 ATTENTION 연구를 통해 본 만성 B형 간염 조기 치료 전략입니다. 아시다시피 만성 B형 간염은 국내 간암 발생 원인의 약 60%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치명적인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암 예방을 위해서 만성 B형 간염 조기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하지만 질환에 대한 사회적 인지도 또 이해도가 낮아서 많은 환자들이 치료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ATTENTION 연구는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지만 만성 B형 간염의 조기 치료의 혜택을 보여주는 최초의 다국가 다기관 전향적인 연구로서 국내외 만성 B형 간염 치료 가이드라인 개정의 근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B형 간염 조기 치료 전략 패러다임을 둘러싼 여러 가지 정보를 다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바이러스 질환 사업부는 만성 간염, HIV 같은 항바이러스 치료 관련 사업을 맡고 있는데요. 미충족 수요가 큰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한다는 회사의 비전에 따라서 각 치료 분야에서 혁신적이고 간소화된 치료법 개발에 앞장서면서 치료 환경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간염 치료 연구에 있어서는 WHO가 발표한 2030년 간염 퇴치 비전을 발맞추어서 안정적인 치료제 공급과 또 연구개발 지원, 또 인식 제고 캠페인 등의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국내 간염 퇴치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